월세계약 종료 후 보증금을 못 돌려받았는데 월세는 내야 하나요?
아, 네. 월세 계약이 종료되어 가는데 후속 임차인이 구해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제 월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해서 많이 질문들을 주시는데요. 어, 계약이 종료되었는데 월세를 계속 줘야 되는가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십니다. 어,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월세 계약이 종료되었지만 계속 그 월세 부동산에 거주하고 있다면은 월세는 주셔야 합니다. 이때는 월세가 아니라 그 사용 이익에 상응하는 그 대가를 주는 것이라 봐야 되고요. 이에 따라서 발생하는 뭐 관리비도 당연히 사용 수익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아, 내셔야 합니다. 전략적으로 임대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을 때, 어, 월세를 내지 않는 것도 좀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임대인도 그 이 기분에 월세를 받지 못했을 때 계약을 해지할 수 있지만, 어, 임의로 명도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법적 절차를 따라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해서 보증금을 받기까지는 좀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차라리 월세를 내지 않아서 이걸로 월세를 그 보증금을 공제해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략적으로는 우월한, 어, 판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다른 집을 계약해서 이사를 나가, 나가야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직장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나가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어쩔 수 없이 보증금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사를 나가야 되는데, 이럴 때는 꼭 임차인 등기를 하시고 임차인 등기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고 임대인에게, 어, 인도를 명확히 표시한 다음에 이사를 나가셔야 되고요. 어, 이런 경우에는 꼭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가지고 이중으로 월세를 낸다든지 아니면 보증금을, 어, 손실한다든지 하는 피해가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